윤피디입니다. 지금 이제 어, 앞서 영상에도 올렸지만 일 끝나고 집에 들어와서 와이프가 간단하게 해주는 밥 먹고 어, 이제 제 목표를 잃지 않기 위해서 어, 이 유튜브에 영상 업로드를 하는 이유가 그것입니다. 그래서 어, 저의 본질적인 목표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 싶어서 네, 처음으로 이제 어, 유튜브 영상을 찍기 위해서 맥북에 있는 그 비디오 레코딩 버튼을 눌러가 녹화를 합니다. 사실 앞서가지고 이십 분 정도 혼자 떠들어 댔는데 녹음이 안 됐네요. <laughs> 네. 어, 그 맥 같은 경우는 제가 티비 씨에프 프로덕션에서 일을 할 때 그쪽에 어, 프로세스나 시스템 자체가 다 이제 어, 맥 시스템 위주다 보니까 뭐 그때 대표 감독님도 맥밖에는 사용을 안 하시던 분이었고, 뭐 가편집 같은 것들도 다 이제 그 Final Cut Pro, 지금 나오는 버전이 아니라 Final Cut Pro, 제가 정확하게 그 버전 name은 모르겠습니다. 네, 그런 걸로 음, 작업을 하는 환경에서 뭐 씨에프 감독이 되려고 조감독 생활을 했던지라 저도 자연스럽게 맥으로 계속 생활을 했고, 또 맥이 좋기도 합니다. 애플을 너무 좋아하고 애플에서 나오는 뭐 디바이스라던가 어, 그 로직 소프트웨어, Final Cut Pro, 뭐 로직, 뭐 그리고 다른 여타 뭐 소프트, 음악과 관련된 것들, 그리고 비디오와 관련된 여러 소프트웨어들이 있는데 어, 그것도 너무 좋아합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에, 한국 다문화 복지학회라는 곳에 논문 투고를 한번 해보고 싶고, 제 앞, 뭐 앞서서도 제가 올린 영상에서도 다 말씀을 드렸지만 저는 와이프가 이제 필리핀 사람이고 제 인생 중에 제일 잘했다라고 생각되는 게 지금의 와이프를 만나서 결혼을 한 겁니다. 그래서 지금 뭐 저는 어쩔 수 없이 이제 어, 다문화 가정으로 평생을 살아가야 되고, 어, 그게 싫지도 않습니다. 그게 뭐 굉장히 좋고, 그래서 지금 그 주제로 유튜브 채널을 계속 이제 업로드를 하고 있고, 어, 앞으로도 이것과 관련된 다양한 활동들을 할 수 있는 좀 기회의 장이 열리길 바라면서 어, 저의 지금 어, 하고 있는 공부들에 대한 의미 부여를 계속하면서 공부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먼저 일단은 이 논문은 제가 어, 소상히 밝히기는 좀 어려운데 에, 그 지도를 받는 교수님이 별도로 계십니다. 그래서 어, 제목은 지역의 다문화 가정 증가와 가족 형태 인식 변화에 관한 연구, 경북 고령 성주를 중심으로 이렇게 잡았고요. 요 양식은 한국다문화학회, 한국다문화복지학회의 이제 양식이고요.
네, 이론적 배경이 있고 이제 이론적 배경 안에 다문화주의 개념과 정책으로 이제 구분했고요. 네, 가족 형태 변화의 원인과 사회적 배경. 네, 이거는 한국의 어, 특수한 어떤 한국 특유의 그런 문화적 배경, 그리고 사람들의 성향, 기질 뭐 이런 것들과 연관이 되는 내용일 텐데요. 어, 이제 한국도 어, 다인종, 다국적, 다언어의 사회로 이미 전환이 되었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나는 한국인인데 뭐 이런 것 자체가 굉장히 낯뜨거운 일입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지역 다문화 가정 실태 분석으로는 경북 고령과 성주 지역 개요에 이제 제가 군청에다 전화를 했고 조금의 설명을 들었습니다. 근데 요 다른 부분들을 좀 만들어 놓고 어, 구체적으로 사례를 제시하고 하려고 해서 요거는 좀 밀어주고 있는 중- 미루고 있는 중이고요. 다문화 가정의 증가 배경은 뭐 아실 분들은 다 아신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다문화 가정, 네, 이거는 이렇게 되겠네요. 다문화 가정 자녀와 배우자의 배우자의 주요 생활상의 문제. 보통 한국 사람들이 어, 되게 좀 이해하지 못하는 생각을 하고 있더라고요. 이미 동남아시아 여성과 결혼을 어, 하는 문화가 구십 년대와 지금은 완벽하게 다릅니다. 뭐 구십 년대, 팔, 구십 년대 한국이 뭐 동남, 기타 다른 동남아시아보다 조금 잘 사는 나라일 때 속된 말로 돈 주고 결혼하고 그런 시대는 이미 갔습니다. 한국도. 이미 동남아시아 여성들도 다 압니다. 그리고 그 여성들도 이제는 그 사, 생활 수준이 높아져서 뭐 한국 남자나 뭐 이리 와가지고 그렇게 한다고 절대로 저 제 하, 참고로 제 와이프는 일본, 영국, 미국인들이 다 들이댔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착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은 좀 착각에서 깨어나길 바라시, 어, 바라겠습니다. 제가 너무 어이가 없는 얘기를 가끔 들어가지고. 그래서 뭐 한국의 그런 어떤 특유의 그런 우월감 있는 그런 인식 때문에 어, 한국에 온 이민자들이 어, 어이없는 기분을 느낄 때가 있겠죠. 그- 그런 것들에 대해서 제가 조사를 쫙 해가지고 발표를 하고 공론화를 시킬 예정입니다. 한국인들이 스스로 자처하는 한국인들 기질 문제. 네, 그리고 이것도 연관되는 내용입니다. 이제 어, 사회적 관계와 가족 인식의 변화도 어, 선택이 아니라 필수 불가결 의무로 되었습니다, 이미. 네, 그래서 사회적 관계 형성의 제약, 이것도 한국 특유의 뭐 문제점들 때문에 그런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 이 년 동안 필리핀에서 일을 하면서 굉장히 많은 일본 학부모님들, 타이완 학부모님들, 한국 학부모님들 만났는데 한국이 굉장히 유별납니다. 근데 그게 어, 제가 그리고 이런 부분들을 제가 <laughs> 말하기 조심스럽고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 제가 뭐 한국은 항상 정치하는 놈들이 떠들어대듯이 민주주의 공화, 민주공화국입니다. 발언권이 다 있습니다. 표현의 자유가 있고. 일본 학부모들이 예의가 제일 바르고요. 타이완 학부모들도 예의가 굉장히 바릅니다. 한국 학부모들 이기적이고 시시때때로 예의가 바르지만 버겁습니다. 그 버겁다라는 게 대단해서 버거운 게 아니라 짜증나서 버거웠습니다. 네, 지역사회 수용성 및 제도적 대응. 어, 이것도 어, 이제는 한국의 지역사회가 이미 뭐 외국인들이 너무 많이 자리하고 있고 어, 이런 상황에서 이제는 더불어 공동체를 형성하고 살아가야 되는 시대가 왔고 이거를 이제 받아들여야 됩니다. 가족 다양성에 대한 인식의 변화. 네. 이것도 역시 굉장히 한국의 필요, 이제 한국 사회 특히 지방, 지역이라고 지칭되는 지역에 굉장히 필요한 이제 요소가 되겠고요. 네, 그리고 결론으로 이어지는데요. 어, 앞으로 향후 한 오 년, 어, 오 년 안에 굉장히 한국, 특히 지방 쪽은 굉장히 많은 변화가 일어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을 하고 있고, 어, 그와 더불어서 저는 이 연구 주제가 이제 제가 평생 연구를 해야 되는 주제라고 확신이 됩니다. 확신이 듭니다. 그거에 대해서 뭐 영 점 일 퍼센트도 이제 의구심이 있거나 뭐 의아함이 있거나 그런 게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네, 대구 가톨릭대학교 박사, 음악학 박사학위 논문도 이제 졸업을 해야 되는 시, 어, 상황입니다. 저는 학교를 다녔으면 무조건 졸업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시간을 걸리겠지만 이 졸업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이것도 이제 통과받은 논문 제목은 아닙니다. 지도 교수님께. 네, 가톨릭 성가를 사용한 음악치료가 대구의 다문화 가정 자녀와 외국인 배우자의 정서적 부적응과 임파워먼트 증진에 미칠 수 있는 영향. 달서구와 달성군을 중심으로 이렇게 제목을 잡았는데요. 이제 제가 전반적으로 다문화 가정에 연관된 논문을 계속 쓰고 어, 학회에 투고를 하고 이러, 이것과 관련해서 공론화를 시키고 하는 과정에서 이 경북 성주와 고령 그리고 대구의 다문화 가정이 밀집해 있는 달서구와 달성군을 중심으로 실제 사례를 조사하고 어, 그것과 관련된 자료들을 토대로 논문을 계속 작성할 생각이어서 이렇게 그 소논문은 경북 성주와 고령, 그리고 대가대 박사학위 논문은 달서구와 달성군을 중심으로 이렇게 했습니다. 네, 그래서 서론은 뭐 이제 다 똑같은 거고요. 뭐 이론적 배경 앞서서 뭐 말씀드렸다시피 다문화 가정의 배우자와 자녀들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고 이들의 어, 차별 경험 그리고 생활 부적응에 대한 실태조사 현황 같은 것들을 실제로 조사를 해서 어, 작성을 할 예정입니다. 정서 발달, 어, 다문화 가정 자녀가 이 한국인들이 비교적 많은 학교를 다니면서 어떤 정서적 발달의 어려움과 뭐 그런 것들을 겪고 있고 그런 게 어떤 성장 배경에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에 대해서 이제 기입을 하려고 이렇게 짰고요. 네, 요건 앞서 말씀드렸습니다. 네, empowerment라고 하는 거는 긍정적인 자세입니다. 그래서 어, 부정적인 어떤 차별적 경험 그리고 어, 능숙하지 못한 한국어 때문에 겪는 어려움 그리고 학습 따라서 학습에 장애가 오고 이런 것 때문에 자신감이 결여된 다문화 가정 자녀 그리고 배우자가 부정적인 인식으로 한국에서 생활을 하고 있는 와중에 어떻게 하면은 이 empowerment, 동기부여입니다. 긍정적인 동기부여 그런 것들을 할 수 있는지 상세하게 기입을 하려고, 이건 제목에도 들어가는 부분이죠. 논문의 제목에 상세하게 기입을 하려고 이렇게 넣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메카인데요. 다문화 가정 자녀와 배우자의 음악 치료를 위한 가톨릭 성가의 사용 및 활용에 대해서, 네, 과연 가톨릭 성가가 어떤 어, 이질적인 문화, 네, 그런 다인종, 다국적, 다언어 국가로 변하는 이 동북아시아에 위치하고 있는 대한민국의 가톨릭 성가가 과연 다문화 가정 자녀와 배우자에게 뭐 긍정적인 모티브를 동기부여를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제가 조사를 한번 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넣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에, 물론 이제 지금 어, 앞서서 그 보여드렸던 경북 성주 고령을 중심으로 하는 논문 한 편을 잘 투고를 하면 어, 제가 박사학위를 받은 단국대학교 문예창작학과 지도 교수님을 한번 찾아뵙고 다문화 가정의 다문화 가정 자녀와 배우자의 글쓰기와 관련된 소논문 한 편을 좀 지도 편달을 부탁드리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교수님께서 뭐 지도까지는 졸업을 했으니까 불구하고 어쨌든 뭐 생각이 있으면 연락을 한번 달라고 하셨고, 그 조언 정도라도 저는 감사한 입장이니 연락을 드릴 예정이고, 네, 대가대 박사과정 어, 지도 교수님께서도 에, 박사학위 논문 진행하면서 소논문도 쓸 생각 있으면 본인한테 주제를 한번 가지고 와봐라 이렇게 감사하게도 그렇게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그렇게 한번 어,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근데 당장은 지금 제가 한국어 강사로 이제 새로운 인생의 목표를 잡았기 때문에 영화 감독에서 씨에프 감독으로, 아, 드라마 피디에서 영화 감독으로, 영화 감독에서 씨에프 감독으로, 씨에프 감독에서 작곡가, 작사가로, 그 다음은 이제 사실 통역가를 잠깐 꿈꿨습니다. 네. <laughs> 그리고 그 다음에 작사, 작곡가. 근데 이거는 꿈이라기보다는 평생 이것도 할 거기 때문에 저한테 생활입니다. 생활. 그래서 지금 뭐 곡 작업도 다시 하긴 해야 되는데, 그래서 뭐 지금 첫 번째는 곡 작업 계속 할 겁니다. 네, 한숨 돌린 타이밍이 오만. 첫 번째는 칠월 이십일일에 이제 합격자 발표가 나는 부산 디지털대학교 한국어 교육 전공으로 지원한 학사학위, 학사 편입학에 대한 합격 유무. 그 두 번째는 팔월 사일에 이제 와이프의 에프 식스 비자 신청, 그 비자 신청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 신청이 잘 되면, 에, 대구 가톨릭대학교 지도 교수님께 다시 연락을 드리고 논문 주제를 계속 지도를 받아서, 어, 논문 주제와 목차가 통과가 되면 이것도 조금씩 쓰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처음으로 이제 제가 뭐 그 이렇게 제가 평생 해야 되는, 음, 저의, 저가 사는 의, 어, 이유이자 의미인, 물론 뭐 가족도 있습니다. 와이프가, 어, 전부고 이제 곧 제 아기도 태어날 예정이고요. 그 제가 어쨌든 그래도 사회적으로 제가 뭔가 기여를 하고 사회적 활동을 하는 것은 중요하다 보니, 그리고 또 한국어 교육 강사로 활동을 하면 결국에는 동남아시아인들을 대상으로 한국어 교육을 하게 될 것 같고, 그 와중에 제가 다문화 관련된, 어, 연구를 계속 이어나가고 있으면 한국어 교육을 하는 강사 활동에도 도움이 많이 될 것 같고 해서, 저는 이제 제가 평생 할, 어, 평생 연구할 주제를 영화도 아닌, 음악도 아닌, 뮤지컬도 아닌, 네, 그리고 시나 소설도 아닌 요 다문화 가정과, 어, 어떤 가족 형태의 변화, 그리고 그 가족들, 가족 형태 변화에서 문화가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는지 정도는 다뤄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대가대 지도 교수님께 뭐 상담을 받게 되면, 어, 다문화 관련된 영화 안에서 보이는 뭐 다문화 가정의, 어, 음악과 관련된 어떤 주제를 한번 도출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렇게 계속, 어, 뭐 짧게는 뭐 일 년 안에 한 편, 뭐 길게는 한 이 년 안에 소, 어, 소논문 세 편 정도를, 어, 학술지에 등재를 하고, 대가대 박사학위 논문을, 어, 대가대 박사학위 논문을 졸업을 하고 한국어 강사로 운이 좋아서 강사로 시작을 할 수 있으면 마흔 한 세네 정도에는 다문화학과 한국어 학과에 저도 전임 교수로 한번 시-, 도전을 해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하여튼 여러분 오늘 이런 얘기 제가 처음 하는데, 아, 그리고 혹시 보시는 분들이 뭐 그닥 많지는 않지만 제 블로그도 굉장히 꼼꼼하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제 블로그입니다. 네, 블로그에서 검색하시면 나오니까, 네, 블로그도 이렇게 목차를 나눠서 꼬박꼬박 잘 하고 있고요. 한번 놀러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일 끝마치고 들어오면은 이렇게 간단하게 와이프가 밥을 차려줍니다. 뭐 새벽 세 시든 새벽 네 시든 새벽 다섯 시든 임신도 했는데 자고 일어나다가 차려줍니다.